오늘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 일곱 시이고 기온은 이십팔 도입니다. 오늘도 햇볕이 쨍쨍한 맑은 날씨입니다. 여기 푸른 우산과 해파리가 많이 보입니다.
뭐야, 이거 철창이 막아줬어.
해변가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그래도 더위를 식혀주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방학을 해놔 놓으니까 지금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 애들이 보면은 거의 모래 구덩이 판다고 정신이 없어요. 이야, 와, 성을 멋지게 만들었어요. 와, 사람 많아서 지나다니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해운대의 풍경입니다. 저기 오륙도 쪽에 붉게 노을이 물들고 있습니다.